뉴스에서 이런 말 자주 들으시죠? 경기를 살리기 위해 돈을 풉니다. 얼핏 들으면 좋은 소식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돈을 푼다는데 왜 내 생활은 더 힘들어질까요? 오늘은 이 질문을 아주 쉽게 뉴스 용어 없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돈을 푼다는 말의 진짜 뜻. 뉴스에서 국가가 돈을 푼다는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가 우리에게 돈을 나눠주나 보다. 그런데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돈을 푼다는 건 지원금 형식의 돈을 풀거나 은행들이 돈을 빌리기 쉽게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움직일까요? 돈이 필요한 일반 서민일까요? 아니면 이미 돈을 굴릴 줄 아는 사람일까요? 정답은 뒤쪽입니다. 이미 여유가 있는 사람, 이미 집이나 주식이 있는 사람, 이미 사업이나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돈은 항상 먼저 있는 곳으로 갑니다. 돈은 성격이 있습니다. 이미 돈이 많은 곳, 이미 자산이 있는 곳, 이미 투자할 수 있는 곳, 이런 곳으로 먼저, 그리고 빠르게 이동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 주식 가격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고 자산 가격이 먼저 뜁니다. 하지만 월급이나 연금은 같이 오르지 않습니다. 삼. 서민이 체감하는 건 물가입니다. 돈이 많아지면 가장 먼저 오르는 건 생활비입니다. 병원비, 관리비, 식비, 공공요금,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무조건 써야 하는 돈이죠. 그래서 서민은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돈을 푼다더니 왜 나는 더 빠듯해지지? 사. 자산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 여기서 차이가 갈립니다. 자산이 있는 사람, 집값 상승, 주가 상승, 이미 오른 뒤에 현금화 가능 자산이 없는 사람, 물가 상승, 생활비 증가, 쓸 돈만 더 필요 같은 정책인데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 이건 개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관리를 못해서 그런가? 내가 시대를 잘못 만났나? 아닙니다. 이건 구조의 문제입니다. 돈을 푸는 정책은 경제 전체를 살리기 위한 것이지 개인의 삶을 보장해주지는 않습니다. 육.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해야 할까? 중요한 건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뉴스에 속지 말 것, 좋다는 말만 믿지 말 것, 내 생활 기준으로 해석할 것. 그리고 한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노후에는 수익률보다 현금 흐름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는지, 지출을 감당할 구조가 있는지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마무리 돈을 푼다는 뉴스가 나올 때 꼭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돈은 나에게 언제, 어떻게 오는가? 만약 답이 없다면 그 뉴스는 내 삶과는 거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어려운 경제 이야기를 생활 언어로 계속 풀어드리겠습니다.